안녕하십니까, 다산다무역 김유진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이천십 년식, 십일 년식 이렇게 각자 차량이고요. K5 차량이에요. 현존 제일 리비아 애들 중에서는 제일 사랑하는 차량이기도 하고요.
이런 차는 얼마 정도 형성이 돼 있어요?
이런 차량 같은 경우에는 국내 기준가도 그렇게 낮진 않아요, 금액은. 근데 수출 금액이 더 높아가지고 차량이 온 거고, 금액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거의 삼백만 원에서 사백 사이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옵션, 네, 옵션에 따라 틀린데 또 연식이 또 틀린 게 십 년식부터 이제 십삼 년식까지는 이제 리비아로 나가는데 십사 년식부터는 또 타지키라는 나라로 바뀌어요. 그래서 금액이 엄청 많이 차이가 나는 차량이고요. 보시면은 뭐 차량 외관은 딱히 뭐 흠잡을 데는 없어요. 이거 보시면 이렇게 루프가 찌, 찌그러져 있어도 이 수출로 나가는 차량은 상관은 없이 봐요.
이런 부분은 감가가 안 되나요, 수출은?
이게 바이어가 깎긴 하는데 이거는 사람마다 이제 방법을 또 방법이 있어서 저 같은 경우에는 깎진 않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깎진 않고 외관도 나쁘진 않고요. 키로수도 되게 짧아요. 구만 키로.
어, 정말 얼마 안 탔네요.
네. 근데 이게 왜 수출로 왔냐면은 보시면은 이 문고리가 이렇게 잘려 있고 외관도 이렇게 찌그러져 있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이게 딜러분들께서는 어쨌든 상품화를 할 때 이런 거는 다 조정이 들어가야 돼서 금액이 맞진 않아서 수출로 보내신 차량이고, 외관도 보시면은 썬루프만 빠진 거고요. 뭐 메모리 시트랑 내비 스마트키까지 다 있는 차량이고, 여기 보시면은 전동 시트까지 이렇게 다 있는 차량입니다.
그때 당시 풀옵션, 거의 풀옵션이네요.
그쵸? 거의 풀옵션이고, 이게 수출은 진짜 차량이 다양하게 많이 나가요. 이제 뭐 내수든 뭐 수출이든 폐차든 간에 저 다산다무역한테 문의 주시면은 제가 친절히 금액 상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